대산전기.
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설비 기술기준 강사 윤홍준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 1회 전기설비 기술기준 과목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저압가공전선이 안테나와 접근 상태로 시설될 때 상호 간의 이격거리는 몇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라는 문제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학습했던 바로 이 이격거리 쪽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처음에 뭐? 그쵸, 어떠한 것들이 들어온다. 그래서 저와 같이 공부하신 분들은 여기 나머지 해서 이 나머지에 이렇게 안테나가 설치되어 있는 거를 공부하셨을 테고요. 그리고 저압선과 그리고 고압선과 그리고 35kV 이하 그리고 60kV 이하인 선과의 이격거리를 학습했었죠. 자, 그래서 우리 나머지인 안테나와 저압과의 간격은 60cm, 케이블은 반값, 그리고 고압 간의 간격은 80cm, 그리고 케이블은 반값, 이러한 것들을 공부하셨을 거예요. 그럼 이 문제에서는 지금 저압과 그리고 안테나와의 이격거리이기 때문에 어디를 얘기할까요? 그렇죠. 바로 이쪽 60cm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몇 번? 그렇죠. 1번 60cm를 이격시킨다. 자, 만약에 이 문제가 뭐 케이블이다 하면은 답이 30cm였을 거고, 또는 고압이다 하면은 80cm, 고압인데 케이블이다 그러면 40cm, 이러한 식으로 계속해서 다양한 문제가 출제됐을 수 있겠죠. 근데 해당 문제는 저압과 안테나이므로 답은 1번에 60cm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고압 가공전선으로 사용한 경동선은 안전율이 얼마 이상인 이도로 실어야 되는가? 자, 우리 수험생분들 안전율 같은 경우도 우리가 한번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리를 했었죠. 그래서 안전율 문제가 나오면요, 대부분 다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우리가 1.33, 1.5, 2.0, 2.2, 2.5짜리, 그래서 키워드로 정리를 했었죠. 자, 얘는 뭐예요? 그렇죠. 이상시 키워드 상정 하중에 대한 바로 철탑의 기초죠. 철탑의 기초. 그리고 1.5에 뭐가 들어가 있었어요? 그렇죠. 이 세상에 안테나가 설치되어 있는 모든 지지물과 그리고 케이블 트레이. 그리고 2.0은 아무 표현이 없고요. 그냥 지지물의 기초. 그러면은 2.0을 찍는 거고요. 그리고 2.2는 뭐다? 경동선, 내열 동합금선. 경동선, 내열 동합금선. 열에 잘 견디는 동합금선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공부했어? 우리 동도로동 동 해서 그럼 무조건 2.0. 그리고 2.5 같은 경우가 우리 지선이나 ACSR 아니면은 기타 전선들 이렇게 학습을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어때요? 경동선, 동도로동 몇 짜리? 그렇죠. 2.2짜리. 이렇게 간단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전압이 229인 특고압 가공전선과 그 지점을 왕금류, 지주 또는 지선사 이격거리는 그렇다면 우리 키워드 왕금류 그리고 지선, 그렇다면 이 문제는 우리 어떻게? 그렇죠. 15, 15 사태가 기억나야만 풀 수 있는 문제다. 그럼 15, 15 사태는 뭐냐? 바로 15kV, 그래서 15cm, 앞에는 약 10씩 그리고 뒤에는 약 5씩 증가하죠. 그렇다면 15, 25, 35, 여기서만 한번 점핑 15가 되고요. 나머지는 이러한 방식으로 증가를 하고요. 여기는 5씩, 그러면은 20, 25, 30, 35. 자, 하지만 우리 시험에서는 항상 어떠한 것들, 가장 공칭전압들, 뭐 229, 66 이런 것들이 잘 나온다고 했고요. 이번에도 역시나 229이 나왔네요. 그럼 몇 센치? 그렇죠. 바로 20cm 이격시킨다. 답은 몇 번? 그렇죠. 2번이 될 수 있겠죠. 2번 20cm. 자, 다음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 이거는요. 어때요? 그렇죠. 신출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급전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잘못된 것은 이라는 문제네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아마 딱 보시고 바로 찾아내기 힘드셨을 겁니다. 왜냐면은 혹시나 우리 수험생분들 귀선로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셨다면 이 문제는 훨씬 쉽게 찾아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사실 귀선로도 잘 안 하고 급전선 자체 이러한 풀 내용도 공부를 잘 안 하죠. 하지만 바로 이 1번 사항이 있죠. 이 1번 사항, 비절연 보호도체, 매설 접지도체 이런 것들은 다 그렇죠. 우리가 돌아가는 선, 바로 누설전류를 최대한 방지하는 돌아가는 선인 귀선로에 대한 사항이에요. 그래서 이건 역으로 귀선로 거를 우리 급전선 쪽에 살짝 묻힘으로 해서 오답을 발생시킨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약간 뉘앙스로 처음 접했을 땐 푸셔야 되는데 이 매설 접지도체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다 뭐예요? 그렇죠. 바로 쭉 타고 넘어갈 수 있도록 만든 것들이기 때문에 아, 얘는 귀선로에 해당되구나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우리 급전선 같은 경우는 어떤 거예요? 그렇죠. 바로 우리가 이렇게 뭐 가공 방식을 제가 전기철도를 그리자면요. 얘는 전차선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우리가 변전소로부터 substation에서 SS, 변전소로부터 이 전차선로에 이르는 전선, 전원을 공급하는 이 전선이 바로 급전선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위에 1번 같은 사항은 알맞지 않다더라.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진열장 내의 배선으로 사용전압이 400V 이하에 사용하는 코드 또는 캡타이어 케이블의 최소 단면적은 몇이냐? 자, 이 문제 보너스 문제죠. 같이 공부하신 분들은 보너스 문제입니다. 왜? 우리가 저압 옥내 배선에서 아무 조건 없다 2.5짜리, 그리고 제어회로의 제, 전광 표시등의 전, 그리고 출대 표시등의 출, 그러면은 1.5로 감해주고요. 그리고 이 문제처럼 우리 뭐예요? 뭐 다심형이나 아니면은 코드 아니면 캡타이어 케이블 이런 것들 나오면 몇 찍어버리자? 0.75를 탁 하고 찍으면 끝난다. 그럼 해당 문제에서 지금 뭐라 그랬어요? 아하, 저압 옥내 배선이고 코드 또는 캡타이어 케이블을 사용했다고 했으므로 뭘로? 이걸로 찍어버리시면 된다고 했죠. 자, 이런 진열장 안의 배선 이런 것들은 다 뭐예요? 헛개비들이에요. 중요한 건 뭐다? 바로 사용전압이 아하, 저압이고 뭐다? 코드 또는 캡타이어 케이블. 답은 0.75, 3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6번 문제 보겠습니다. 최대 사용전압이 지금 23,000이래요. 그럼 23kW고요. 자, 중요한 거는 중성점 비접지식이다. 그리고 절연내력 시험 전압이 나왔네요. 역시나 3대장에서 시험 문제 나왔습니다. 우리가 절연내력 시험 전압은요, 굉장히 많죠. 전로 및 기구, 그리고 회전기, 전지 이렇게 세 개의 큰 파트가 있는데요. 자, 이 중에 비접지 하면은 우리 뭐 생각하자 그랬어요? 고스톱 생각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왜? 고스톱의 B가 12라는 숫자죠. 그렇다면은 적어도 우리 여기다 점 찍으면은 1.2가 되는데 물론 정확한 거는 1.25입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1.2만 생각이 나더라도 이 문제는 풀 수 있다는 거죠. 왜? 23,000에다가 B니까 약 12에 점 찍어서 이 값을 돌리더라도 바로 이게 아니죠. 우리 이 4번 값과 유사한 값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적어도 얘보다 어때? 1.2배는 올라가야 된다. 그럼 1.2배 정도 올라가면은 당연히 4번과 같은 이러한 수치가 나온다는 거죠. 물론 1.2까지만 하면 이 수치가 안 나옵니다. 정확히 1.25를 해야 나오지만 1.2만 기억해도 풀 수 있는 간단한 문제. 그리고 만약에 이 문제가 좀 변형돼서 어떻게 다중접지다. 그럼 몇 다구리 다구리 생각해서 0.92배 하면 되는데 해당 문제는 비접지니까 조심해야 되겠죠. 자, 다음 7번 문제입니다. 지중전선로를 직접 매설식에 의하여 시설할 때 차량 기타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래요. 여기서 키워드는 바로 얘죠. 우리가 지중전선로에서는 바로 이 문제처럼 직매식이 있고요. 그리고 관을 쓰는 관로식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직매식이든 관로식이든 KC에서는 뭐라고 얘기해요? 그렇죠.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냐 없냐로만 나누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을 때는 몇 미터? 1미터. 압력을 받을 우려가 없을 때는 몇 미터? 그렇죠. 0.6미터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문제 우리 쉽게 푸실 수 있고 얘는 필기뿐만이 아니라 실기에도 나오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2번. 선생님 1점이 아닌가요? 그건 과거법. 우리가 21년도 이후에 KC로 적용되고 나서는 뭐다? 1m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8번 문제 보겠습니다. 플로어 덕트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 공사 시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 잘못된 것은? 자, 이 문제는 우리 문제풀이 팁으로 풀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어떤 게 있었죠? 제가 말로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전선은 절연전선일 것, 뭐 연선일 것, 단 10 스퀘어 이상 단선 사용 가능하다. 그리고 우리가 저압 옥내 배선에서는 5개용 비닐전선 절대 사용 불가하다. 그리고 덕트 같은 경우는 끝부분을 막는다. 전선의 접속점은 없어야 한다. 이러한 것들의 공통사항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문제도 사실 그 공통사항만 알면 풀 수 있는 문제다. 어디서? 5개용 비닐 절연전선을 사용한다. 절대 안 되죠. 얘는 단단한 경동선이기도 하니까 안 됩니다. 정답은 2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얘는 뭘로 푸는 거다? 공통사항 팁으로 바로 풀어버리시는 거다. 자, 다음 9번 문제입니다. 중앙급전 전원과 구분되는 것으로 전력 소비지역 부근에 분산하여 배치 가능한 신재생에너지 발전설비 등의 전원으로 정의되는 용어는? 자, 여러분들 이 문제가 신출 문제인데요. 선생님 이 문제 너무 어려운데 이러시면 안 돼요. 왜? 우리가 학습했던 바로 그 단원의 제목이죠. 우리 <clears throat> 분산형 전원설비라는 단원이 있죠. 그러면은 분산형 전원설비가 도대체 무엇이냐? 바로 우리 이렇게 우리나라가 있으면요. 발전소 같은 것들이 다 어디 있어요? 그쵸? 바로 이러한 바닷가 쪽에 있죠. 그런데 우리가 물론 공업단지에서 전기를 많이 쓰지만 이 수도권 부분에서도 전기를 많이 쓴다는 거죠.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오면서 전력이 손실도 되고 그렇다면은 실제로 이 자체 내에서 전원을 만들어낸다면, 그래서 공급을 바로 한다면 훨씬 좋은 효과가 나겠죠. 그래서 우리 분산형 전원 설비 시스템, 바로 일종의 배터리 시스템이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태양광 발전, 뭐 풍력 발전, 연료전지 같은 거를 학습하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묻고자 하는 건 뭐예요? 그쵸? 바로 신재생에너지 발전 설비 등의 전원으로 정의되는 거 분산하여. 그러면 당연히 뭐? 분산형 전원 시스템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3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제목 문제네요, 여러분. 그렇죠? 자, 다음 10번 문제입니다. 애자사용공사에 의한 저압 옥측 전선은 사람이 쉽게 접촉할 우려가 없도록 시설하고 전선의 지지점 간의 거리는 몇 미터 이하여야 되는가? 선생님, 제가 애자사용공사를 공부했는데 저는요, 저압 같은 경우는 애자사용공사다 하면은 이런 거밖에 안 해왔어요. 해도 이 문제는 풀 수 있어요. 뭐? 2.5, 4.5, 6, 2m, 6m. 자, 이거를 원래 공부해서 이쪽이 시험 문제 많이 나오긴 하죠. 얘는 뭐예요? 그렇죠. 우리 조영제와 전선, 얘는 전선과 전선, 얘는 센티미터 문제고, 그리고 조영제를 따랐냐 조영제를 따르지 않았냐 바로 지지점 간의 문제입니다. 얘는 미터 문제죠. 그런데 얘는요, 옥측 전선로에서 특수법으로 애자 사용 공사를 했을 때 지지점은 2m다라는 법안인데, 만약에 이쪽만 알고 있어도 어쨌든 애자 사용사는 2m 아니면 6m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6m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럼 몇? 3번에 2m로 이렇게 뉘앙스로 찍어낼 수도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계속해서 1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압가공전선로의 지지물이 목주인 경우 풍압 하중의 몇 배의 하중을 견디는 강도를 가져야 되는가? 자, 이 문제를 보시면서 순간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한마디로 우리 목주의 안전율을 묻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안전율을 학습하셨다면 쉽게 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목주 안전율을 공부 안 하셨다면 어려울 수 있겠죠. 그런데 이번 회차 같은 경우는 안전율이 몇 문제나 총 1번부터 끝번까지 총 3문제나 나왔어요. 오, 안전율에 굉장히 많이 나온 문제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 목주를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요. 목주의 안전율은요, 왜 어렵냐? 저압, 고압, 특고압 이렇게 먼저 세 개로 나누게 되죠. 그래서 1.2, 1.3, 1.5. 그리고 보완공사 시 안전율이 좀 또 다릅니다. 우리가 보완공사를 하게 되면요, 이 특고압이 쭉 올라오면서 1.5, 1.5, 2.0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제에서는 저압을 얘기했고 보완공사 같은 게 없기 때문에 단순히 몇 짜리? 1.2짜리를 정답으로 체크해 주시면 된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1번에 1.2가 될 수 있겠습니다. 12번입니다. 교류전차선 등 충전부와 식물사 이격거리는 몇 미터 이상이어야 되는가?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냥 교류전차선이 떴을 때 우리 이격거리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얘는 그냥 단순히 암기니까요. 우리 5m. 그래서 교류전차선의 이격거리 이 문제는 유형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몇 미터? 5m. 요것만 간단히 기억해 주시고 가시면 되겠죠. 자, 13번 문제입니다. 조상기의 내부 고장이 생긴 경우 조상기의 뱅크 용량이 몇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일 때 전로로부터 차단장치를 하는가. 자, 이번 파트는 바로 보호장치 파트죠. 그럼 보호장치 파트는 우리 발전기, 특고압력 변압기, 그리고 바로 이 조상설비 파트. 그럼 지금 문제는 이 조상설비 파트에서 나온 거고요. 조상설비에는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죠. 바로 정지기 쪽에 전력용 콘덴서가 있고요. 그리고 블로 리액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기 쪽에 조상기 쪽이 있었죠. 자, 그런데 이 문제가 우리 조상기 쪽에서 나오면은 용량을 기억하면 된다. 그리고 조상설비의 보호장치를 공부할 때는 무조건 뭐? 조상설비 15,000, 조상설비 15,000. 왜냐? 얘는 회전기기 때문에 용량이 클 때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정지기 같은 경우는 범위가 나뉘죠. 바로 15,000 이상과 그리고 500에서 15,000. 한마디로 15,000이 어떠한 범위든 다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이제 물론 여기서부터는 전체가 뭐 내부 고장, 그리고 전류 플러스, 전류 플러스, 전압 플러스 계속해서 가지만 지금 해당 문제에서는 여기까지만 기억하더라도 풀 수 있는 문제죠. 조상설비 몇이라고요? 15,000. 그러면은 지금 조상기를 물어봤고 용량이 몇 이상일 때 보호장치해야 되는가? 15,000. 정답은 몇 번? 3번에 15,000이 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는 우리가 학습 시간에 좀 정리를 했던 그러한 발전기, 특권 변압기, 조상설비 쪽의 조상설비 파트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다음 14번 문제 보겠습니다. 고장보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잘못된 것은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공부하실 때 교재의 가장 첫 장만 여러 번 읽으셨으면 바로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요. 자, 우리가 고장보호라는 것과 기본보호라는 걸 배웠어요. 그래서 기본보호는 우리가 충전부에 직접 접촉하는 거를 얘기한다고 했습니다. 충전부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콘센트 있죠. 그럼 콘센트 같은 경우 우리가 덮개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덮개를 빼서 쓰지 않죠. 왜? 그 충전부, 단자를 우리가 충전부라고 하는데 그런데 직접 접촉되는 것을 방지하는 거를 우리가 기본보호라고 얘기를 하고요. 지금 얘같이 고장보호는요, 뭐 노출 도전부의 간접 접촉에 의한 것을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얘에서 직접 접촉이 나왔다는 건 바로 이 1번이 틀렸다는 거죠. 얘는 무슨 접촉? 그렇죠. 간접 접촉. 그래서 정답은 간단하게 1번 이렇게 찍어내는 문제였습니다. 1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온방전 등의 관등회로의 전선을 애자사용사에 의해 자기 또는 유리재 등의 애자로 견고하게 지지하여, 말은 굉장히 길어요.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조영제 아래면 또는 옆면에 부착한 경우 전선 상호간의 이격거리는 네온방전 등의 전선 상호간 이격거리는, 자, 그렇다면 우리 수험생분들 이거 공부 많이 했을 거예요. 어떤 거? 바로 네온 방전등. 그러면 공부할 때 몇 가지 안 했어. 우리 변압기는 네온 변압기. 그리고 전선 같은 경우도 무슨 전선? 네온 전선. 그리고 관등회로의 배선은 애자사용공사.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좀 초점을 많이 맞췄던 이유는요. 애자사용공사 기억하면서 전선 상호간, 한마디로 전선과 전선간 몇 센치? 6cm. 그리고 뭐 지지점 1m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거 물어본 거죠. 지금 관등회로 애자사용공사 했고 전선 상호간은 몇 센치냐? 이거는 애자사용공사 쪽을 파트를 내가 열심히 공부했어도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몇 센치? 6cm. 6cm면은 몇 미리? 60mm. 답은 2번이 될 수 있겠죠. 혹시나 이 미리 때문에 헷갈리시면 큰일 난다. 왜? 센치로 변환하면은 얘는 6cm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16번 문제 보겠습니다. 수소냉각식 발전기에서 사용하는 수소냉각 장치에 대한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자, 이 문제는 실수를 많이 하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디서 실수를 하냐? 보통 이 수소순도 85%인데 분명히 85%라고 공부를 했을 텐데 다른 쪽을 모르겠다는 거지. 그리고 과거 문제에서 이 수순도를 80으로 바꾸거나 90으로 바꿔서 오답 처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순간 수소순도인가 하고 찡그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심하셔야 된다. 85%가 맞는 겁니다. 그렇다면 틀린 거는 뭐냐? 지금 봤더니 수소를 통하는 관으로 동관, 잘 사용했습니다. 동관 잘 사용했고요. 바로 2번이 정답인데 수소를 통하는 관은 이음매가 있는 강판. 안 되겠죠. 우리가 수소를 이러한 동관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건요, 실제로 새지 않고 그리고 폭발에 대한 압력에 견딜 수 있도록 튼튼한 것들을 사용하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음매가 있다는 거는 뭐 하는 거예요? 이어 붙이는 부분이 있다는 거겠죠? 그러면은 셀 가능성이 있을까 없을까? 있죠. 따라서 안 돼. 이음매가 없는 것을 사용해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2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17번 문제 보겠습니다. 전력보안 통신설비에 무선용 안테나 등을 지지하는 철주의 기초안전율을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라는 문제네요. 자, 그렇다면 이거 같은 경우는 어때요? 우리가 앞서 문제에서도 정리 한번 했죠. 1.33, 1.5, 2.0, 2.2, 2.5 안전율. 역시나 안전율 문제고 아까는 경동선, 내열 동합금선, 동도로 동 2.2였는데 이번에는 몇 짜리? 1.5짜리 해당되어 있는 바로 이 안테나 키워드죠. 안테나가 설치되어 있는 세상 모든 지지물들은 몇 짜리? 1.5를 사용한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2번. 이렇게 안전율 정리한 걸로 완벽하게 풀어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수험생분들 안전율 1.33, 1.5, 2.0, 2.2, 2.5는 반드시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8번째 문제죠. 특고와 가공전선로의 지지물 양측의 경간의 차가 큰 곳. 굉장히 단골 시험 문제가 나왔네요. 경간의 차가 큰 곳에 사용되는 거는 그렇죠. 우리가 여러 가지 막 철탑이 연결이 되는데요. 오, 여기에 막 큰 강이나 호수가 되게 큰 게 있대. 그러면은 경간을, 표준 경간을 무시해서 쭉 당겨야 되는데 이때 경간의 차가 큰 곳에 사용할 수 있는 건요, 바로 <clears throat> 내장형이죠. 왜? 이 내장형은요, 실제로 전선의 굵기만 굵게 해주면은 무제한으로 끝까지 당길 수 있습니다. 1km까지도 쭉 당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 1번 내장형이 되겠죠. 우리 보강형은 보강한 거, 직선형은 3도 이하, 3도 넘으면은 각도형, 그리고 일류형은 전 가섭선을 일류했다. 그러한 키워드들 반드시 같이 머릿속에 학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9번 문제입니다. 사무실 건물의 조명 설비에 사용되는 백열전등 또는 방전 등의 전기를 공급하는 옥내 전로의 대기전압은 몇 볼트인가? 자, 우리 수험생분들 대기전압 문제, 무슨 문제? 보너스 문제, 보너스. 왜 보너스예요? 옥내, 우리 일반적으로 저압 옥내 배선에서 사용하는 거는 몇이에요? 그렇죠. 대기전압 300볼트죠. 이건 보너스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 들어서 만약에 분산형 전원 설비에서 분산형 전원 설비에서 우리가 대지전압을 묻는데 당연히 분산형 전원 설비는 배터리, 전기 저장 장치니까 직류 전원 쪽에 대지전압을 물었다. 그러면은 몇 짜리? 600V짜리가 있었어요. 이거는 뭐 직류를 물어볼 때고, 지금 같은 경우는 다른 조건이 없고 그냥 저압 옥내라고 생각이 되겠죠. 사무실 조명 설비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보너스 문제인 300V 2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20번 문제입니다. 전기 저항 장치를 전용 건물에 시설하는 경우에 대한 설명이다. 다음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많이들 찍으셨을 거예요. 실제로. 왜냐면은 신출 문제기도 하고 실제로 우리 자주 막 깊게 공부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간단히 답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전기 저장 장치는 시설 장소는 주변 시설 뭐뭐뭐들로부터 몇 미터 이상 이격하고 다른 건물의 출입구나 피난계단 등 유사한 장소로부터 몇 미터 이상 이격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거는 앞으로 또 계속해서 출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1.5m 이상 주변 시설과 이격하고, 그리고 다른 건물의 출입구나 피난계단 등과 유사한 장소로는 3m 2배를 이렇게 적용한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이렇게 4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2번 우리 1회 문제 같은 경우는요. 실제로 문제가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높진 않았어요. 하지만 항상 신출 문제가 법에서는 가장 어려운 문제죠. 그런데 신출 문제 중에서도 어떤 거? 한두 문제는 어때요? 충분히 우리가 뉘앙스로 풀어낼 수 있는 문제였고요. 이런 문제들만 솔직히 맞추기 좀 어려웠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열심히 하셔서 반드시 합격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